할렐루야, 김진홍 목사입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오늘도 기도학교 제십일 과 기도는 꿈을 꾸게 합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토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꿈이 있습니까? 지금 현재 어떤 꿈을 꾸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꿈이 우리 성도님들의 가슴을 뛰게 하고 있습니까? 성도이건 불신자이건 다들 꿈을 가집니다. 그러나 큰 차이점이 있죠. 이 세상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계획해서 인생을 설계하고 그렇게 이루어갑니다. 자기의 노력과 재능과 수고로 꿈을 이루고 그 꿈이 이루어졌을 때는 자기의 이름이 드러나고 때때로 오히려 그 꿈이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변이 상당히 어려워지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의 꿈과 비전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꿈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주신 그 꿈을 하나님께 아뢰어 드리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보면 그 꿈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꿈을 보면은 성도들의 그 미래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먼저 첫 번째로 여러분, 꿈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요셉은 꿈을 꾸었습니다. 그것도 겹쳐서 두 번이나 꿈을 꾸게 됩니다. 명확하게 정해진 하나님께서 정하신 내용이다라는 그러한 뜻이죠. 그 꿈이 요셉과 오늘 우리들에게 귀한 의미를 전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셉 당시의 꿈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뜻을 우리 성도들에게 전달하는 계시의 도구로 쓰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꿈을 통하여서 요셉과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계시하신 내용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열방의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겠다라고 그 마음을 전달하신 것이죠. 무엇보다도 중요한 점은 요셉이 스스로 계획해서 꾼 꿈이 아니고 계획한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여기에 우리는 큰 중점을 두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시는 그 꿈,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 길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비전이라고 하는 거죠. 비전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열어주시는 창을 통하여서 우리의 그 앞일을 믿음으로 내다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허락하신 우리의 그 귀한 꿈과 비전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꿈은 도전과 시련을 겪어야 됩니다. 요셉은 자기가 꾼 꿈으로 인하여서 참 어려움을 겪죠. 열한 번째 아들이 열 명 위에 있는 열 명의 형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유 형님, 형님의 그 별들이 나를 향하여서 꾸벅 절을 하더이다. 심지어 부모님마저도 절을 하는 그 위치에 오른다라는 이 꿈은 형들의 마음에 시기에 불을 질러버리죠. 결국 자기의 꿈으로 인하여서 인신매매까지 당해버립니다. 노예로 팔려가는 신세로 전락하죠. 자기의 꿈을 가장 잘 알고 도와주어야 할 형들이 어려움을 이 요셉에게 제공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은 세상 안에서 참 많은 방해를 받습니다. 우리들의 꿈 역시 가장 가깝고 또 의지하던 사람들로부터 도리어 부정적인 반응을 만나게 되는 것을 압니다. 평소에는 그렇게 지지하고 힘을 실어주던 사람들도 우리의 그 소중한 꿈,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원대한 꿈을 이야기할 때 바로 이 여기에 대하여서는 비웃거나 포기하라는 이런 반응을 보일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성도들이 하나님 주신 고귀한 꿈이지만은 그 꿈을 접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러면서 일생 동안 아쉬움과 한에 파묻혀서 살아가는 자들도 우리들 주변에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왜 다른 사람들의 꿈과 비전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할까요? 왜 그것을 어려워할까요? 꿈은 하나님의 역사와 그 능력을 받아들이는 한 사람의 믿음에 의하여서 꽃이 피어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꿈과 믿음은 주변 사람들에게는 아직 검증이 되지를 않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수긍할 수가 없는 거죠. 동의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특별히 가까운 사람들이 반대를 너무 심하게 합니다. 요셉의 꿈 역시 가장 가까운 형들이 시기하면서 가로막아버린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좀 어설퍼 보이는 우리들의 아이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꿈을 좀 존중해 주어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아주 오래전에 한 십여 년 전일까요? 참 귀한 십일조 봉투를 두 가지 받았습니다. 헌금함 안에 들어있었던 것이죠. 십일조 헌금 봉투에 하나는 그 금액이 수십억이었습니다. 얼마라고요?
수십억, 또 하나는 몇 억이었습니다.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한 명은 빌 게이츠, 또 한 명은 장동건. 어린아이들이 십일조 봉투를 가지고 자기 이름을 쓰고, 자기 이름은 아니죠. 예, 빌 게이츠와 장고, 장동건의 이름을 빌려서 수십억, 수억의 십일조를 그렇게 써가지고 헌금함에 그 안에 넣어놓은 것입니다. 아이들의 장난기 어린 행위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저는 여러분 그 헌금 봉투, 십일조 봉투 제 서랍 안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영성이 비록 장난이라 해도 그들의 영성이 묻어있기 때문입니다. 십일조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 물론 장난도 나쁜 의미의 장난이 아니죠. 십일조 봉투를 가지고 바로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의 그 영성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우리 자녀들의 믿음, 어린아이들의 그 꿈을 우리는 묵살하지 말아야 됩니다. 특별히 자녀들의 꿈을 전달받으면 우리 부모들은, 어른들은 함께 기도하며 격려하며 때로는 정말 허황하다 할지라도 바로 여기에 대하여서 그 아이들과 함께 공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우리 청년들에게 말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꿈을 가지십시오. 요즘 이 시대에 연애 포기하고 결혼 포기하고 출산 포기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관계와 직장만을 포기합니다. 심지어 꿈과 희망을 포기하고 외모와 건강을 포기하고 온갖 것을 다 포기하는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쓸데없는 소리, 이 흐름에 여러분들 마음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 꿈과 비전을 가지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주시는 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옥토가 되어야 되는데, 이 옥토에서 하나님 주시는 꿈을 간직해야 되는데, 우리의 이 마음의 밭을 기경하는 그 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비웃을지 몰라도 예수님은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칭찬하고 격려하실 것입니다. 이제야 네가 살아나는구나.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청년들이여, 예수님 안에서 꿈과 비전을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분, 이 꿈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결국은 어떤 결론일까요? 꿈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질 때 그 과정에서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서 발생하였던 그 모든 부정적인 재료들, 이 사건들까지 거룩하게 귀하게 받아들이는 신앙의 넉넉함까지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요셉의 경우는 어떤 경우입니까? 이 꿈으로 인하여서 노예로 팔려갑니다. 당시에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꿈 주셨는데 이게 뭡니까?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에게 모함을 당합니다. 감옥에 들어갑니다. 세상 왜 이렇습니까? 하나님 나는 정결을 지켰습니다. 하나님 나는 떳떳합니다. 그리고 그 감옥 안에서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 하나님은 부지런히 움직이고 계셨던 것입니다. 요셉은 형들이 자기를 종으로 판 것조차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이해를 한 것이죠. 그 모든 상처와 환난이 결국 자기에게는 이 꿈을 더 빨리 이루는 촉진제가 되었음을 깨닫고 감사한 것이죠. 그 꿈이 이루어졌을 때 한풀이 하지 않았습니다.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그 꿈이 이루어졌을 때는 요셉 자신도 참 넉넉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고 성숙한 사람이 되어서 형들의 그 연약함마저도 품어주는 정말 덕스러운 큰 그릇으로 변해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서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바울의 이 고백이 우리 기도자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기도는 꿈을 꾸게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신 그 꿈을 우리의 이 마음에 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꿈, 하나님이 주신 이 꿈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은 하나님이, 하나님만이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 가지시고 여러분 꿈을 꾸는, 기도할 때 하나님 주시는 그 꿈을 받고 이 꿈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슴이 뛰고 정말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영으로서 이 꿈 가지고 날마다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서대구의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